오늘은 최근 급등락을 반복하는 템퍼스 AI ticker 티엠유에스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템퍼스 에이아이는 유전체 분석 NGS 기반 의료 빅데이터 AI 기업인데요. IPO 이후 주가 변동성이 컸지만 본업인 진단 및 데이터 분석 사업은 꾸준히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템퍼스 에이아이의 최근 실적과 이천이십오 년 성장 가능성은 어떨까요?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템퍼스 에이아이는 유전체 분석 NGS 기술을 활용하여 의료 데이터를 수집하고 이를 AI 기술로 분석하는 기업입니다. 즉, 유전자 데이터를 바탕으로 암, 희귀질환 같은 질병을 정밀 진단하고 제약사와 바이오 기업에 맞춤형 데이터를 제공하는 것이 핵심 사업 모델이죠. 주요 사업 영역. 지노믹스 진단 사업, 유전자 검사를 통해 암과 질병을 진단. Data and Services 데이터 분석, AI 기반 의료 데이터 분석 및 임상시험 매칭. 자, 그럼 템퍼스 에이아이의 이천이십사 년 실적을 살펴볼까요? 이천이십사 년 실적 요약. 총 매출 육억 구천삼백만 달러 약 구천구백십오억 원, 전년 대비 삼십 점 사 퍼센트. 매출 총이익 삼억 팔천일백만 달러 약 오천사백오십삼억 원, 전년 대비 삼십삼 점 이 퍼센트. 진단사업 매출 사억 오천백팔십만 달러 약 육천사백육십오억 원, 전년 대비 이십사 점 사 퍼센트. 데이터 분석 매출 이억 사천일백칠십만 달러 약 삼천사백오십구억 원, 전년 대비 사십삼 점 이 퍼센트. 당기순손실 마이너스 칠억 오천팔백만 달러 약 일조 원. 매출은 삼십 퍼센트 이상 성장했지만 적자폭이 크게 늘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 분기 IPO 기업 공개로 인한 주식보상 비용과 인건비 때문입니다. 이 비용이 무려 사억 구천삼백만 달러 약 칠천오십오억 원이나 반영되면서 순손실이 커진 것이죠. 주가 변동성 원인? 연초부터 이월 십사일까지 주가 백삼 퍼센트 급등. 내부자 매도 공시 이월 이십오일 마이너스 십오 점 일 퍼센트 급락. 즉, 단기적으로 주가 변동성이 컸지만 핵심 사업은 탄탄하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천이십오 년에는 어떻게 될까요? 일. 지노믹스 진단 사업 보험 환급률 상승 and 신규 서비스. 메디케어 미국 의료보험 환급률 증가, 진단 매출 증가 예상. FDA 승인 NGS 체외진단 IVD 엑스티 CDX 런칭 이천이십오 년 일월. 액체생검 암진단 XF 환급액 인상 이천구백십구 달러에서 삼천이백팔십팔 달러, 전년 대비 십이 점 육 퍼센트. 이 Data and Services 데이터 분석 AI 기반 의료 데이터 서비스 확장. 제약사 맞춤형 분석 서비스 인사이츠 확대. 임상시험 매칭 서비스 트라이얼즈 성장. 수주 잔액 구억 사천만 달러 약 일 점 삼조 원 확보. 한마디로 진단 데이터 분석 두 사업 모두 성장세 유지. 이천이십오 년부터 본격적인 실적 개선 기대. 또 하나 주목해야 할 점은 바로 엠 앤 에이 기업 인수입니다. 템퍼스 에이아이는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유전성 암 스크리닝 업체 엠브리 제네틱스를 인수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이월 삼일부로 인수가 완료되었죠. 엠브리 제네틱스 강점. 유전성 암, 신경학, 심장학, 생식기 질환 전문 진단.
템퍼스 에이아이가 기존에 커버하지 못했던 분야 확장. 이천이십육 년부터 본격적인 엠 앤 에이 시너지 기대. 즉, 단순한 유전자 검사 회사가 아니라 의료 AI 플랫폼 기업으로 진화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템퍼스 에이아이의 이천이십오 년 목표는 어떨까요? 이천이십오 년 가이던스. 총 매출 천이백사십만 달러 약 일 점 팔조 원, 전년 대비 칠십팔 점 팔 퍼센트. 조정 EBITDA 오백만 달러 흑자 전환. 사업부별 성장 목표. 지노믹스 진단 사업 이십 퍼센트 중반 성장. 데이터 and 서비스 데이터 분석 삼십 퍼센트 중반 성장. 추가 성장 모멘텀. 엠브리 제네틱스 인수 효과 반영 비유기적 성장 기대. 의료 빅데이터 AI 활용 장기 성장 가능성 높음. 즉, 단기적으로 주가 변동성이 있지만 이천이십오 년 이후 본격적인 성장 국면에 진입할 가능성이 큽니다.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단기 변동성은 있지만 본업 성장세는 견고. 이천이십오 년부터 보험 환급률 상승 and 신규 서비스 확장. 엠브리 제네틱스 인수 새로운 시장 개척 가능. 이천이십오 년 매출 전년 대비 칠십구 퍼센트 흑자 전환 기대. 이제 중요한 건 투자 타이밍. 단기적으로는 변동성이 크지만 장기적으로는 의료 AI 시장 확대와 함께 성장 가능성이 큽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템퍼스 에이아이가 미래 의료시장을 이끌 성장주가 될 수 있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더 빠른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텔레그램 채널에서 확인하세요.